자, 이제 13강의 미학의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다양한 미학 사상이에요. 근데 미학이 좀 어려워요. 왜 어렵냐면은 그 철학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어떤 척도가 분명해요. 그리고 이성이라는 것은요, 법칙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까지 이성 말고 이 감각기관을 통해서 오는 이 감성이라는 게 이 두서가 없고, 뭐 특별히 어머님의 그 눈물은 아들이 아니 슬퍼서 우는 게 눈물 아닙니까? 그런데 아들 보고 눈물을 흘려버리면 이게 두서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문으로 성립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 이 감성이라는 게 그 SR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Stimulate 하면은 response가 정확하게 딱딱 나와줘야 이게 이제 학문으로 성립이 되는데 이게 두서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두서 없는 밖의 것으로 볼 게 아니고 이게 법칙성이 있다는 것이에요. 이 목적성만 말해주면은 이 목적성에 따라서 우리가 이것을 갖다 척도를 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학은 제일 먼저 옛날에 그 플라톤 있고요. 그 다음에 바움가르덴 있고, 그 다음에 칸트 있고, 그리고 다양한 미학으로 이렇게 오면은 그것이 맞아요. 그렇게 하는데, 이제 오늘은 이거 마지막입니다. 이거 뭐 다양한 미학 사상인데 엄청나게 다양하게 뭐 현대에 와서는 그 이 감성 부분에 이 미 있지 않습니까? 이걸 갖다 만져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헷갈릴 수가 있어요. 자, 형식주의 미학이 있습니다. 독일의 관념주의 미학이 너무 관념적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론적인 입장에서 여기하고 좀 반대급부로 미학을 했던 사람이 헤르바르트입니다. 자, 여러분 헤르바르트 그 혹시 여기 사범대 학생들은 헤르바르트 잘 알 거예요. 이 사람이 교육학 만든 사람 아닙니까? 교육학이라는 것이 옛날에는 커리큘럼이라고 해서 교과 과정만 있으면 이거 끝난 줄 알았는데 그거 아니에요. 교육. 거기가 분명히 도덕성이 있어야 이 교육입니다. 거기에다가 심리학. 왜 그러냐면 심리학이 없으면은 애기들 교육할 때 학교 효과가 없어요. 능률이 없죠. 그러니까 애기들 그 눈높이에 맞춰서 할 때 이제 심리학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미학을 언급해요. 그러니까 미학에 있어서 미는 쾌적한 것이고, 그러지만 욕구의 대상이 되는 유용한 거다 보면 구별한다. 그건 또 뭐 말이에요? 자, 예, 아무튼 그렇고 표상이 미적 판단에서 객관적 보편성이기 때문에 미학은 객관적인 학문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이 상당히 객관적인 사람입니다. 아까 그 교육학에서도 말했었지만 그 객관성을 지향해요. 그리고 심리학을 갖다 끌어들인 사람들을 보면은 상당히 객관적이에요. 그 다음에 짐머만입니다. 필연적으로 모든 미적 개념은 형식 개념이 되어야 한다고. 이제 이 사람들은 옛날에 그 관념론 말고 정반대 지금 의견을 개진한 사람들 아닙니까? 미적 판단은 주관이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객관에 의한 판단이라고 그래요.
그 주장한 것이기 때문에 뭐 우리가 어떻게 하겠어요? 지머만한테 그래 맞다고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아래로부터 미학이 있어요. 이것보다 실험 미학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혹시 예능 쪽은 페흐너의 아래로부터 미학 많이 들어봤지요? 그런데 지금까지 미학이라는 것은 상당히 관념적이었고 위로부터 미학이에요. 거의 상당히 사변적이죠. 뭐 철학이라는 게 대단히 사변적인데, 그런데 이 페흐너가 말하는 것은 과학적이고 경험적인 아래로부터 미학. 그렇게 심리학 입장에서 실험해가지고 귀납법적으로 하는 미학을 갖다 채택했어요. 이거 완전히 경험론적이고 실증론적인 미학 사상이에요. 페흐너, 아래로부터 미학. 그런데 이거 반대한 사람이 있어요. 찌엔이라는 사람이 페흐너를 비판하는데, 나도 이거 좀 공감대가 가요. 페흐너가 경시한 예술품이나 자연미 같은 복잡한 대상을 갖다 실험수단으로 해가지고 진짜 될까? 나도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실험수단에 의해서 이게, 물론 뭐 실험도 되죠. 그러니까 이게 통합적으로 이야기해야 되는데, 그런다고 해서 주관적으로 사변적인 거 이거 안 통한 건 아니거든요. 이제 저 뒤에 현상학 와서 보면은 저런 실험으로 해가지고 이게 과연 가능하느냐, 이거 곧 나와요. 이거하고 상당히 반대돼요. 자, 그 다음에 감정이입 미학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영화 같은 거 볼 때요, 로보트가 가서 영화를 본다면 눈물 안 흘릴 거예요. 그러지만 사람은 원래 눈물을 흘리려고 한 건 아니거든요. 가서 뭐 그냥 이렇게 하는데, 거 가서 막 격분을 하고 눈물을 흘리고 나올 때는 내가 왜 이렇게 눈물을 흘렸나? 딱 지나가고 나면 그냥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그 미술에 있어서 관조자는요, 그 속에 자기 그 감정을 이입시켜 가지고 그 순간을 갖다 자기 소유로 만든 거예요. 그 립스 있잖아요. 이 사람은 심리학자예요. 미학을 갖다 심리학의 한 부분으로 생각해요. 미적으로 가치 있는 것은 우리한테 쾌감을 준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뭐 쾌감을 줘요. 뭐 여러분들 이번에 오징어 게임이랄지 뭐 이런 거, 이거 보면서 엄청난 쾌감을 느꼈어요. 참 그 갈등 구조가 심하더구만요. 그러지만 가치 있잖아요. 자, 폴 겔트라는 사람은 감정이입의 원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미의식의 구조를 갖다 설명합니다. 아무튼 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생철학 미학이 있습니다. 이 생철학 하면은 딜타이가 나오네요. 아주 대표 주자가 딜타이예요. 딜타이. 생철학은 아까 이성 중심으로 삼았던 것에 반대한 건데, 그 반대한 사람이 이성 중심이었으면 헤겔 같은 사람 아니에요? 그 반대한 사람이 옛날에 쇼펜하우어, 니체, 베르그송, 딜타이 이런 사람들이 생철학인데, 특별히 이 딜타이가 이 생철학의 미학하고 연결지어 가지고 이 사람이 설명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성적인 것이 가치가 있고, 우리는 이성만 우리가 살면서 이거 돌아다닌 거 아니에요. 실제적으로 우리 몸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뭔가를 하고 있고 뭔가 먹고 하면서 그 삶을 누리고 있는데, 이거 정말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를 통해서 이것은 생철학 미학은요, 내가 지금 현재 말하고 있는 21세기의 미학할 때 이거 생체학 미학이에요. 알고 보면은. 그러지만 이것만 중요하다고 하지는 않아요. 아무튼 이성적인 그 부분도 같이 융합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딜타이는 예술은 인생의 이해에 의미를 갖다가 부여하고요. 미의 법칙과 시의 규칙은 인간의 본성으로부터만이 가능하다. 그리고 미는 감정과 형상의 통일로서 생존에, 이거 우리가 이게 생 속에서 현존하고 있다. 자세히 한번 생각해 봐요. 자, 아까 아래로부터 미학이랄지 경험 미학이랄지 이런 것을 가지고 비판한 게 바로 현상학적 미학입니다. 자, 우리가 말이에요. 미랄지 이런 것을 할 때는 누가 가르쳐 줘 갖고 합니까? 그 설명해야 합니까? 시골에 있는 할머니도 이거 좋고 나쁘고 이거 아름답고 어쩐 거 금방 알아요. 직관적으로 압니다. 사람이면은요, 이 속에가 원인자 초월이 우리 인간 속에 이 선엄이라는 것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그 양심이라고 했죠. 그걸 갖다가 이 칸트식으로 표현하면 이제 선엄이라는 것인데, 이거 봐보면은 시골의 할머니도 불쌍하면은 더 눈물 잘 흘려요. 그리고 도시에 있는 사람들이 뭐 이성으로 무장돼 가지고 눈물도 없이 로봇처럼 사는 사람도 있기는 있는데, 그거 당연한 것이거든요. 그러다 보면 미에 대한 것도요, 후설이 말한 것이 현상학적으로 이것은요, 충분히 형이상학적으로 사람이 직감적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기존에 있었던 과학적이고 뭐 아래로부터 뭐하고 경험적으로 이거 좀 반대합니다. 그러지만요, 옛날에 우리가 이제 주관주의랄지 이것에서 느꼈듯이 이게 사람이 아주 주관적으로 가게 되면 두서가 없어. 그런데 후설은 대단히 과학적으로 또 이것을 생각해요. 어? 본질을 갖다 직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본질 직관. 직관이라는 것은 보통 이것저것 뭐 생각하고 하는 게 아니고 딱 보면 안다. 이것이 바로 직관이라는 건데, 그러지만 문제가 있어요. 이 현상을 갖다가 하는 데는 왜 문제가 있냐면요, 관습이죠. 습관이 있어. 습관이 있어가지고 습관대로 행동해요. 예, 습관대로. 고정관념이에요. 한번 남대문에 한번 갔다 와가지고 남대문을 전부 다 본 것처럼 이런 고정관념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그것보다가 지향성이 있어. 선입관. 그거 없애버려야 돼요. 그 가로채기 해가지고 그거 없애버려야 돼요. 그런데다가 지금 있는 현상 속에서도 환경의 집안이라는 게 있어. 그것도 없애버려야 돼요. 그래야만이 본질을 갖다 직관해가지고 현상학적으로 이걸 환원한다라는 그런 방법을 택하는데, 아무튼 현상학적 방법을 함으로 해서 본질 체험하고 뭐 직관 요것을 통해 가지고 미학을 접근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기존에 있었던 아래로부터 경험적, 심리학적 이런 걸 극복할 수 있잖아요. 그 요즘에 너무 사람들이 과학적이고 이런 것에 맹신을 하다 보니까 물론 좋아요. 그러지만 이 감각이랄지 감성이랄지 이런 부분들을 보면요, 현상학적 방법으로 해갖고 직관에서 딱 보면은 인간이 되게 미추에 대한 거 금방 압니다. 그러니까 현상학적 방법도 좋아요. 저것도 좋아. 그 후설의 현상학은 그 다음에 저기 뭐 실존주의하고 연결하고 그렇게 하면서 있습니다. 아까 현상학하고 실존주의 이것은요, 그림 그린다랄지 아니면 예술한 사람들한테 코드가 맞아요. 상당히 코드가 맞아. 이것을 갖다 경험적으로 어떻게 하라고 하면은 예술한 사람들이 참 답답할 거예요. 그리고 내가 했던 걸 가지고 그 경험적으로 어떻게 해서 뭐 분석을 해 놓으면요, 내가 원래 내 의도하고 내 의도가 축소돼서 나는 아주 그 속에 깊이 있게 했는데 밖으로 드러난 경험 가지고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이 실존주의는요, 아까 현상학하고 상당히 유사한데요. 뭐 간단하게 말해서 사르트르가 말했었던 실존은 본질에 앞서잖아요. 그러니까 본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법칙이에요. 존재의 문제예요. 신 없애버려야 돼요. 그렇게 해야 내 실존이, 뭐 본질을 없애버리고 나면은 불안하죠. 그리고 죽음도 생각나고. 그러지만 그것을 갖다 내가 선택해갖고 내가 가야 되는 그 실존 인간, 좀 멋있다고는 하지만 예술가들이 저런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아까 현상학하고 이거 뭐 해석학, 현상학, 뭐 여러 이렇게 실존주의가 그런 방법을 택하는데, 자, 여기에는 이제 키에르케고르가 있고 야스퍼스 이런 사람들은 무신론적이 아니고 유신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현실에서 나에 대한 실존에 대한 그 가치를 갖다가 찾았는데, 찾으려고 노력하는데 결국에는 이것은 종교에 귀의해야만이 해결된다고 하는 게 이제 키에르케고르식의 실존인데, 그 오리지널 실존은 아니에요. 유신론은 오리지널 실존은 진짜로 하이데거나 이 사르트르랄지 이런 사람들처럼 그 아예 본질 그 자체를 없애버리고 내가 현실 속에 들어가서 미추에 대한 거, 내 감정을 갖다 드러내버리는 거, 그거 좋다고 해주니까 저 late modern이라고 그러거든요. Late modern. 1945년 2차 세계대전 후반부에 하이데거가 이 말이 아주 유행을 해가지고 이 모더니스트들한테 엄청나게 그 힘을 줘요. 그러니까 막 추상 미술이 다양하게 나오죠. 그 실존주의예요. 그 영향을 받은 거예요. 실존이 앞서요. 내가 그냥 그 내가 한 것이. 그래서 이 사람들에 의해서 뭐 재창조한다라는 뭐 그런 하나의 그 큰 프라이드를 가졌어요. 자, 뭐 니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니체도 약간 실존적인 사람인데 내가 이 니체를 여기에 예술에서는 내가 실존에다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뭐 하이데거가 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스퍼스는 그냥 그 유신론적인 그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구조주의 미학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뭐 본질보다는 실존이 앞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구조주의는요, 어떤 것을 생각하면 되냐면요.
이거 1900년대 후반에 이제 이 프랑스를 중심에서 했던 것인데, 어떤 가설적인 모델을 놔두고 이 가설에 검증해 나가는 뭐 이런 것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보살하고 손오공하고 내기를 해요. 그러니까 손오공이가 구름 타고요, 신나게 그냥 달려가요. 그래갖고 한참 달려가서 아, 이제 뭐 보살 나 못 보겠지 했는데 이 보살의 그 손끝에도 못 벗어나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이 구조주의예요. 우리가 뭐 여기에서 뭐 열심히 뭐 실존이네 어떻게 하네 이렇게 산다고 이렇게 해서 나는 뭐 참 이거 본질에 벗어나가지고 이 구조 속에서 자유를 찾아가지고 한다고 하지만은요, 예술이나 역사, 인간과학의 원리 역시 이미 선택되어진 전체적인 틀 속에서 나갈 수가 없어. 그게 바로 레비스트로스의 이 구조주의예요. 소쉬르는 우리가 아무리 예술이 해도 언어로 말한 거 이걸 갖다 다 분석해 놓고 보면은 자기가 아무리 자유를 찾아가지고 창작에 어떤 뭐 했다고 하지만은 이 속에 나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예술가들한테 너희들은 구조 속에 있다 그러면 화내겠죠. 나는 자유를 찾아서 내가 창조했다고 하겠지. 여기 이제 구조주의자고 너는 아무리 가봤야 이 구조 속에서 벗어나지 못했어. 네가 한 말하고 네가 써놓은 글 같은 거 보면은 이거 뻔히 나와. 이제 이거하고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포스트 모던 미학입니다. 내가 옛날부터 이 포스트 모던 이 철학자들한테 무지하게 감사하다고 그랬어요. 이 사람들이 기존에 있었던 이성 중심의 이 모든 것을 가지고 감성 중심으로 가버려요. 감성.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이성이 만들어 놨었던 그 에피스테메라는 내가 이야기를 했죠. 시간 시간마다 이성이 만들어 놓은 하나의 그 단층 구조가 있는데 이것이 아주 그 폐단도 있고 뭐가 문제점이 있는데 이걸 깨뜨려 버려야 이게 궁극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 감성이 해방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다가 보니까 양성평등, 옛날에 남성 중심에서 이제 여성도 이제 동등하고, 그러면서도 유색인종도 이제는 백인하고 정보도 같이 공유하고 이렇게 되면서 이제 이 글로벌 사회가 전부 다들 이제 옛날에 거대 담론이 아닌 이제 소담론으로 해갖고 같이 어울려서 가는 큰 역할을 하는데, 이것에 의해서 21세기 미학의 새로운 어떤 틀을 만들 수 있는 고마운 사람들이에요. 아도르노는 이 사람이 좀 프랑크푸르트 학파이기 때문에 부정의 미학자인데 이 포스트모던에다가 두기도 하고 이 사람을 갖다 빼버리기도 해요. 그런데 예술을 진리의 발전으로 봐요. 예술의 도움을 통해서 이성의 참된 본질을 갖다 진술할 수 있고요.
예술은 철학이 객관적으로 분석하게 하는 과제를 주고요. 예술은 결핍이고 동시에 풍요로움이라고 하는, 아까 이 감성이라는 것하고 이성하고 두 개가 통합되어지고 감성이 진짜 자기 위치를 올라오는데 이 아도르노 부정의 미학자 이 사람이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데리다. 데리다는 뭐 기존의 해체 철학자입니다. 아무튼 기존에 있었던 이성을 갖다 해체하고 새로운 감성 이걸 갖다가 주장했고요. 그러면은 현대의 새로운 발견 한번 해봅시다. 자, 문제점은 근대 이후의 미학사는 다양한 관점에서 미를 조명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현실적인 경험을 통해서 미학인가 아니면 인간의 인식능력인 형이상학적인 관점에서 미학인가 이것인데, 근대 이후에 철학의 관점에서는 미학 역시 종잡을 수 없는 상황이 그것이 그 문제예요. 문제점이에요. 이것도 뭐 종잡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해결점이 있습니다. 해결점은 인간이 나아가야 될 궁극적인 이념이 공생, 공영, 공우라는 아주 분명한 목적성이 이 어떤 하나의 설정을 해놓고 같이 살고 같이 발전하는 거예요. 이 가치에다가 놓고 하면은 뭐 아름다움이 진짜고 그리고 도덕적인 것하고 같이 융합돼 가지고 우리가 이것을 갖다가 진단할 수 있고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